우리는 오늘 예배 드리러 왔어요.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들으러 왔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잘 따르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주님의 어린이에요. 우리 같이 찬양할 건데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어린이는 어떻게 자라냐면 주님의 사랑을 먹고 자라고 또 뭘 보면서 자라요? 말씀을 먹고 말씀을 보고 자라요. 우리 같이 주의 어린이 찬양해 볼게요. 진서야, 이모 시작했어. 허리손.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뿅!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뿅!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안아주세요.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웬일이야 웬일이야. 형님들 한 명도 없는데 니네는 형님보다 더 의젓하고 멋있게 찬양을 정말 잘한다. 난 앞에 나와서 모범이 되면서 다 할 수 있어요. 앞에 나와주세요. 와, 좋았어요. 앞에 나와서 하는 건 모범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친구들과 기쁘게 찬양한다는 뜻이에요. 다 나왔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 같이 한번 할 건데 조금만 빠르게 해주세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뿅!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안아주세요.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와, 박수. 네. 야, 똥꼬라는 말이 있긴 했지만 진서도 오늘 앞에 나와서 굉장히 모범이 돼서 잘했어. 아, 우리는 주의 어린이. 네, 앉아주세요. 한 번 더 나올게 할 거야. 얘들아, 걱정하지 마. 얘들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 우리 이렇게 하면 벌써 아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 어떤 말 좋아하시지? 대표님, 미안합니다. 잘못 죄송합니다. 잘못했을 때 미안합니다 하고 또 뭐 하지? 감사합니다. 또 맞아. 어려운 일이지만 제가 할게요. 정리도 제가 할게요. 또 뭐 있었지? 뭐 있었지? 아, 노래를 부르면 생각이 날까? 좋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의 바른 네 마디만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온 세상을 바꾸어줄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아, 니네가 그게 생각이 안 났구나. 먼저 하세요 라는 말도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는 말이야. 왜냐면 좋은 거 내가 먼저 할 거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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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야. 내가 먼저야. 보통 이렇게 싸우거든. 그런데 아, 양보하는 말 하는 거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한대. 아, 혹시 니네 또 한 번 더 나와서 해보고 싶어? 모범이 되어서 이번에는 두 번째 찬양인데 같이 찬양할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나는 앞에 나와서 해볼래요. 예의 바른 네 마디만. 오, 나와주세요. 예서도 오랜만에 부산에서 올라온 우리 예서 친구. 지연이는 한 번 더 모범이 돼서 해주겠다고. 좋았어. 좋았어. 이번에는 모범이 돼서 해줄 거야. 예의 바른 네 마디만. 좋았어. 준비됐대. 어, 은규도 나왔어요. 좋아요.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조금 옆으로 서서. 그렇지. 허리선, 허리선, 허리선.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온 세상을 바꾸어줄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우와, 박수! 찬양대장, 율동대장 잘하셨어요. 맞다. 거기. 어, 근데 옆에 자리 하나 비었는데? 어, 거기가 제일 가운데인데 축제야? 어, 맞아. 거기 원래 축제 자리였는데. 어떻게 할까? 먼저 하세요. 우리 했는데 여기 앉으세요. 먼저 하세요 해줬는데 우리 누가 배려대장, 양보대장 할까? 그러면 마리솔이랑 바꾸면 되겠다. 우리 방금 찬양했는데 굉장히 땀이 나네요. <laughs> 아, 아, 이게 어려운 거군요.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음, 이한이가 나중에 왔어. 우리 인기 많은 마리솔 옆에 아무도 자리를 안 뺐다.
자, 됐다. 아, 맞아. 꼭, 음, 큰일 났네. 어, 맞아. 진서, 진서가, 진서 자리였어. 이모도 알아. 음. 우리 다음에 정말 찬양한 것처럼 먼저 하세요. 해보자. 배려대장 해보자. 음, 좋았어요. 자, 영차, 영차, 열심히 가자, 열심히 가자. 어디를 누가 가는 걸까? 누가 가고 있어, 얘들아? 이, 이분은 누구실까요? 지팡이를 짚고 있고 수염이 좀 났네. 아, 우리 여러 가지 말씀을 계속 듣고 있어서 아론과 함께 같이 가는 누굴까요? 모세 할아버지. 모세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광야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 어디로 가냐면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축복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열심히 열심히 가고 있었어. 근데 얘들아, 그런 모습을 보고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칭찬을 했대. 이야, 역시 하나님의 백성들이야. 하나님이 저 어려운 광야 길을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렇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니 저렇게 열심히 씩씩하게 갈 수 있잖아. 역시 하나님의 백성들은 달라 하고 칭찬하는 사람들이 있었대. 그런데 그런데 얘들아, 어떤 왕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사람들, 이 사람들을 보고 무서워하고 근심 걱정에 쌓였대. 왜냐면 아니, 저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힘이 세지면 우리나라를 공격하면 어떡하지? 내가 왕인 이 땅 가운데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는 왕이 있었대. 그 왕은 모압 나라의 왕 모압 왕이었어. 그래서 모압 왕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힘이 세지는 걸 무서워하고 두려워해서 어, 하나님의 백성은 참 멋있다라고 칭찬하기보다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찾아갔어. 발람이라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해주는 사람인데, 아니 이 사람한테 가서 엄청 좋은 선물을 가지고 가가지고 발람 예언자, 발람 선지자, 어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잘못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이 잘못되도록 나쁜 말을 해주세요. 그 나쁜 말을 우리는 저주라고 하거든. 저주의 말을 막 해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힘이 세지지 못하게, 광야길을 잘 통과하지 못하게 그렇게 해주세요 라는 나쁜 부탁을 했어. 그랬더니 발람 선지자는 그 부탁을 듣고 정말 길을 떠났어. 나귀를 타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나쁜 말을 해주려고 길을 떠나는데, 어? 갑자기 나귀가 더 이상 앞으로 가지 않고 딱 선 거야. 아이, 이 나귀가 왜 이래? 나귀야, 빨리 앞으로 가. 왜 안 가는 거야? 저 앞길로 우리 계속 가야 되는데. 그랬더니 히히힝 하고 나귀가 아예 주저 앉아버렸어. 그랬더니 발람 선, 선지자가 화가 났어. 아니, 이 나귀가 왜 이러는 거야? 앞에 빨리 가야 되는데 하면서 나귀를 때렸어. 야단치지다 못해 때렸어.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 아파. <laughs> 그래, 아파. 정답. 맞아, 아프지. 아프게 되었지. 맞아. 잘 듣고 있구나. 어, 그래서 그 다음 이야기를 알려면 어떻게 됐을까라고 알고 알려면 우리가 뭘 해, 외쳐줘야 되지? 좋았어. 우리 같이 해볼까? 말씀 나와라 뚝딱. 우와, 오늘은 글자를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이 좀 적겠네요. 같이 그러면 이모 말을 따라서 한번 말씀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까요? 따라하세요. 발람은 나귀의 도움으로 죽지 않고 잘못을 고백했어요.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발람은 나귀의 도움으로 죽지 않고 잘못을 고백하게 되었대. 무슨 소릴까? 이놈의 나귀 왜 앞으로 가지 않는 거야? 찰싹 찰싹. 그랬더니 나귀가 어떻게 했냐면 나귀가 자기 입을 열어서 아까는 힝 이렇게만 했는데 나귀가 입을 열어서 주인님, 주인님, 지금 제가 언제 이렇게 주인님이 하라는 대로 안 한 적이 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지 않습니까? 제가 뭘 잘못했다고 지금 저를 때리시는 거예요? 저 앞에 천사가 칼을 들고 길을 막고 있단 말이에요. 저희가 계속 앞으로 갔다간 그 칼에 맞아서 죽을 거예요. 라면서 나귀가 입을 열어서 발람 주인한테 이야기를 해줬어. 그 발람이 어땠을까?
아이고 깜짝이야. 나귀가 말을 하다니? 이것도 놀랬는데 뭐래? 나귀가 한 말을 들어보면 천사가 앞에 칼을 들고 있대. 그 말을 듣고 나서 정말 발람이 눈을 다시 뜨고 보니까 천사가 칼을 들고 길 앞을 막고 있는 거였어. 그걸 보고 어떻게 발람이 어떻게 어떻게 했냐면 나귀에서 내려와서 천사 앞에 무릎을 꿇었어. 그리고서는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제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하고 잘 하나님께 가고 광야길을 가고 있는데 그렇게 나쁜 말을 하려고 가다니요. 정말 잘못했습니다. 하고 그냥 나귀가 갔다면 죽을 수 있었는데 나귀의 도움으로 죽지 않고 살았대. 그리고 발람은 약속했대. 아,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쁜 말 저주를 하지 않을게요. 라고 약속을 했대. 얘들아, 너네는 나쁜 말 해? 정말? 나쁜 말 안 한, 지금 거짓말도 나쁜 말이야, 니네. 우리는 가끔씩 나쁜 말을 해. 이모가 숲학교에 같이 있어 보니까 어떤 나쁜 말을 좀 들었냐면, 야, 내가 먼저 했으니까 내 거야. 만지지 마. 나만 놀 거야. 여기 들어오지 마. 이런 말도 있고, 또 아프게 했는데 모른 척해. 그런 친구들도 있었고, 또 욕심꾸러기 마음을 내뱉는 아이들 있을 거, 미워, 너랑 이제 더 안 놀아. 이렇게 하는 말, 나쁜 말도 많이 했고, 아, 엄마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엄마, 엄마 말 안 들어. 엄마 미워. 이런 말도 들었어. 어때? 생각해보니까 니네 나쁜 말 하는 것 같아, 안 하는 것 같아? 그래도 아니요? 거짓말은 나쁜 말이야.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 나쁜 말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슬퍼하실까? 슬퍼해. 하나님은 어떤 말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 우리가 아까 찬양도 했죠. 짜잔. 이건 어떤 말을 하고 있는 친구일까? 예쁜 말 중에 어떤 말? 최고. 맞아. 다른 사람을, 친구나 동생을 칭찬하는 말을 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셔. 이런 경우가 있어. 야, 내가 만든 블럭이야. 엄청 멋있지 했더니, 그랬을 때 얘들아 정말 예쁜 말을, 야, 네가 만든 블럭 진짜 멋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야, 치, 난 그거보다 더 멋있게 만들어. 네 거 별로야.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 있어. 그게 아니라, 야, 너 진짜 잘 만들었다. 멋있다. 최고야. 이렇게 칭찬해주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대. 또 이거는 어떤 말을 하는 걸까? 기도하는 말도 좋고, 이거 감사합니다 했지. 어, 누군가 나를 도와줬을 때 또 엄마, 아빠, 이모, 삼촌들이 나를 도와주고 나에게 먹을 것도 주고 좋은 것도 사주고 예뻐해주고 뽀뽀해주고 그럴 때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 이모, 삼촌 이렇게 고맙습니다 하는 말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대. 이건 또 무슨 말을 하는 걸까? 어! 좋았어. 어, 미안해. 내가 모르고 그랬어. 모르고 그럴 때도 있고 알면서도 욕심이 나서 그렇게 미안한 줄 알면서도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어떻게? 사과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사과하는 말을 하나님이 기뻐하셔. 그랬을 때 사과를 들은 친구는 어떻게 해? 치, 난 그래도 화를 안 풀 거야. 치, 내가 너랑 말을 하나 봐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사과했을 때 어떻게 해줘? 그 사과를 받아주면서 괜찮아, 앞으로 사이좋게 놀자 라고 사과를 받아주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대. 얘들아, 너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더 많이 하고 싶어? 하나님이 슬퍼하는 나쁜 말을 더 많이 하고 싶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허, 주한이랑 은결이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을 하시는구나. 니네 이렇게 대답을 잘하는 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 우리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을 많이 하도록 약속하는 기도를 해, 기도를 올려볼까요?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왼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눈 감고 하나님, 우리가 나쁜 말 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칭찬하는 말, 감사하는 말, 사과하는 말, 이런 예쁜 말들을 많이 많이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도 잘하네.